자, 선생님 오늘 창의 1단계 1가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이제 교재 사용할 거 뜯었죠. 저는 순서에 맞게 하지 않고 또 제가 여기서 사용하는 게 전부 아니죠. 선생님은 선생님 맞게 또 스토리가 구성이 되면 장수는 달라지겠죠. 저는 3번, 6번, 8번 이렇게 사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위, 스카치 테이프, 색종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플라스틱 칼, 그 다음에 오늘 사용할 스티커, 그 다음에 오늘은 호일이 조금 저는 필요해서 여기 두도록 하겠습니다. 1가베 때 이제 필요한 간단한 이런 것들이 있죠. 이제 케이크 먹고 버리지 마시고 이제 이런 데다가 이렇게 내가 사용하는 가베 또 이렇게 막 버리는 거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 여기다 이렇게 끼워 놓고 사용하시면 다 까먹고 안 갖고 가고 이제 이럴 때 있으니까 준비물을 그렇게 챙기시면 어떨까 싶어요. 내가 뭐 동화가베, 동시가베, 물론 이제 저희 교재에도 이제 다양하게 들어가 있죠. 스토리 구성을, 이야기 구성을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기준을 이제 자꾸 들여다보면 이제 얘기가 만들어지고, 그런데 이제 어떻게 주제를 잡지? 이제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육하 원칙에 맞춰서 그것도 너무 복잡해. 그러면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렇게 얘기를 만들어야지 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의 주어는 주인공은 이제 이 친구들이 될 거고, 이 친구들이 무엇을 어디서 먹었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들어가면 딱 좋겠다. 애들한테 이해가 되는 그런 이제 단어들만 사용하시면 된다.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 얘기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거 쥐돌이라고 할까 야옹이라고 할까, 아이들이 이제 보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정하시면 되죠. 오늘은 야옹이가 소영이네 집에 놀러 왔구나, 이렇게 이제 정해주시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니까 우리 반씩 너 조금 나 조금 이렇게 오릴 거야. 그럼 너 어느 쪽 자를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잘라가지고 하나 주죠. 여기 이렇게 접히는 이런 선들 이제 저는 좀 무시하면 이제 그냥 편하게 아이들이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이제 오릴 수 있는 연령들은 아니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저도 그냥 쑥 잘라요. 그럼 조금 작아지기는 해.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주고 저는 이제 이거를 이제 후루룩 오리죠. 이제 이게 뭐 고양이나 쥐돌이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강아지는 아니잖아요. 그쵸? 선택을 이렇게 조금 정해줘야지 사실 강아지 쪽은 아니잖아요. 자, 보시면 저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선생님들은 빨리 오리시고 아이들한테 얘기하시면 되니까, 자, 가위가 지나갑니다. 위험하니 비켜주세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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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 지나갑니다. 자, 이렇게 하셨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겠죠. 이거 이제 이쪽에 여기 구멍 빵 뚫리죠. 그래서 이 친구를 요렇게 해서 반 접으셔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가위집 내시면 그냥 이게 뭐 이렇게 꼭 둥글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가위집 뿡 내고 여기 선생님 이게 입인가요? 이게 입인가요? 입으로 사용하시나요? 자, 이제 그래서 여기에 이 꼬리 부분이, 꽁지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자, 입은 좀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꼬리 부분이 나오는 부분, 이제 입은 요 아래에 있는 걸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스카테이프 뚝 끊으셔가지고 자, 어머나, 길쭉이 네모가 있었네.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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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잡을 거야, 붙일 거야. 항상 뭐든 시키세요. 뭐든 시켜 같이 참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뚝 붙여주죠. 그냥 한 번만 이제 이렇게 붙이시고 여기 이렇게 가위집 꼭 둥글게 가위집을 여기 이 귀 부분이 이렇게 조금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 따라서 이제 하는데 그냥 안 되면 안 되는 친구들은 그냥 싹둑 싹둑 해서 이렇게 요렇게 될 수 있게 이렇게 하시는 게 신경 덜 쓰고, 그쵸? 아, 이거를 예쁘게 오려야 돼. 네, 그러지 않아요. 자, 우리 목표는 즐겁게 또 부담되지 않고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는 게 목표니까 뭐 이렇게 막 잘해야 돼. 이제 우리 그러지는 가위 사용을 그렇게는 네, 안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길쭉이 네모가 수롱 뭐가 됐어? 기둥이 생긴 거죠, 기둥이. 그래서 이렇게 평면이 입체가 됐는데 이거 우리 문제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가로 길이가 원의 원둘레 길이와 같다. 그거 우리 이게 이렇게 해서 가리킨 거예요, 벌써. 둥그러졌네? 기둥면이 생긴 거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하나 생겼죠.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친구들이 생겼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좋도록 하세요. 같은 색깔 끼우거나 같은 색깔 끼우지 않거나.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이럴 때는 이제 여기다 이렇게 끼우시는데, 자, 이거 쑥 잡아다녀. 쑥. 그래서 이제 몸통이 생긴 거죠. 세워놓고 이제 오늘 놀러 온 친구들이 이제 출연하는 거예요. 어떤 친구들이 놀러 왔다? 야옹이가 놀러 왔다. 자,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6마리의 야옹이가 이제 온 거죠. 자, 꼬리 좀 접어.
자, 이제 걔 중에 어떤 친구가 이제 이게 이제 꼬리가 이쪽으로 나와. 그랬더니 정말 이제 한 명 이제 기억나는 친구가 왜 꼬리가 앞으로 나와요? 꼬리는 뒤에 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틀린 얘기 아니죠. 그래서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어떻게 설명을 하실 건지, 저는 그랬어요. 저는 왜 우리 소영이 동생이 유모차에 타면 엄마가 유모차를 끌고 갈 때 눈 마주치고 끌고 가잖아. 왜? 사랑하니까. 안전한가 보려고. 그치요? 이 친구도 너네 집에 놀러 왔어. 그런데 머리 이렇게 뒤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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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돼? 그래서 너랑 눈 마주치려고 꼬리를 앞쪽으로 내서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눈 마주치면서 놀려고 그러는 거야. 저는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이가 무슨 아이 수준에 맞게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걸로 설명을 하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꼬리에 꼬리, 엉치뼈 뭐 이런 거, 엉덩이뼈 이런 얘기를 하려고 접근하지는 않잖아요. 이해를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딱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그런 얘기가 이제 쑥 들어가죠. 자, 야옹아, 반가워. 자, 이제 지금 또 무슨 놀이를 할 거야? 그러면 우리 이제 어차피 이제 만들었으니까 이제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구경다니까 너무 좋은데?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같이. 책상 이제 요만하시잖아요. 요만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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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구경시켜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아이가 쥐돌이라고 했다. 응? 지금 이제 고양이니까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뭐 예쁜 거 하나 놓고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찍찍. 뭐 이렇게 해서 이런 놀이, 활동 놀이를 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아이가 이거를 생쥐라고 했다. 그러면 이런 노래들 있잖아요. 생쥐 세 마리 굴 속에서 뛰어나와서 칙칙칙칙칙 칙칙칙칙 야단이 났네, 야단이 났네. 생쥐 두 마리 굴 속에서 뛰어나와서 칙칙칙칙칙 칙칙칙칙 야단이 났네, 야단이 났네. 생쥐 한 마리 굴 속에서 뛰어나와서 칙칙칙 야단이 났네, 야단이 났네. 조용히 하세요. 고양이가 나타나서 웅! 잡아먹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정말 쉬운 노래들 적용해서 그날 그날 아이 수준에 맞게 이렇게 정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아이가 야옹이일 수도 있고 쥐돌이일 수도 있는데 이 중에 이제 어떤 거를 나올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이 정도는 조금 선생님도 이제 조금 이제 알고 가시면 아이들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이런 노래들은 이제 조금 검색해 보셔도 금방 나오죠. 그리고 이제 음역대가 낮으니까 지금 여기서 한번 웅얼웅얼 해보셔도, 그쵸? 손유희 뭐 이런 책에서도 보시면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수준에 맞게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너무 많이 뛰어다녔더니 조금 배고파. 그래서 저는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 빵 만들어서 같이 먹으면서 놀면 더 좋겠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다음 파트가 이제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저는 또 이제 마구마구 이제 자르는 이제 경우니까 또 이렇게 쑥 잘라가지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색연필 같은 거 하나 이제 또 딱 집어가지고 화면에서 이제 밖으로 나가네요. 자, 커다란 빵이 하나 있었어. 너도 먹고 나도 먹고 하나, 둘, 이. 몇 개 됐다고? 두 개. 커다란 덩어리가 하나 있었어. 하나, 둘, 셋 먹을 거야. 너도 먹고 동생도 먹고 엄마도 먹고. 그런데 누구는 많이 먹고 누구는 적게 먹으면 속상할 거야, 그치? 그래서 똑같이 나눠줄 거야. 그래서 두 개, 세 개. 조금 분수 접근한 거죠, 그쵸? 그리고 난 다음에 스티커 작업은 조금 이따가 해요. 아, 지금부터 이제 빵을 만들어 볼 거야. 그러면 이제 아까 끈 있는 공 이제 항상 조금 빼어놓고요. 어떻게 빵을 만들 거야? 주물주물 짝짝, 주물주물 짝짝. 너는 세 개, 나는 두 개. 반대죠. 나는 세 개, 너는 두 개죠. 이제 아이들이 손이 이제 요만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이거를 이제 원활하게 사용하려면은 두 개가 적합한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애보다는 많아야 되니까 이제 세 개 해요. 자, 그래서 이제 호일도 이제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어머니 호일이 있으실까요? 네, 조금만 주세요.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시겠죠. 잊고 가시더라도 좀 많이 잘랐네요. 불필요하게. 자, 이렇게 해서 두 장이 필요하죠. 만약에 이제 내가 잊을 것 같다. 또 그러면 이런 거는 이렇게 접으셔가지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베통에 이렇게 조금 넣어두시면 이거 이제 흔하니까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하시게 이렇게 놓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자, 이제 호일이 나왔으니까 이제 쓸데없는 얘기. 이게 호일에 여기를 앞면으로 쓰세요. 여기를 저기 광택이 없는 쪽을 앞면으로 쓰세요. 제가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검색을 해봤더니 이 알루미늄을 이제 압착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광택과 광택이 없는 면이 생긴대요. 그래서 김밥 뭐 이런 제품을 쌀 때는 안쪽 광택이 없는 <laughs> 면으로 싸야 이게 이렇게 빛 반사를 시켜준대요. 그러니까 열 전도율을 막나 봐요. 그러니까 상하는 음식이다. 이렇게 김밥 같은 거는. 그렇죠. 그러면 이 안쪽을 앞면으로 쓰는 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안으로 감겨 있으니까 이게 오염이 적을 거다. 그래서 항상 이쪽으로 쌌는데 김밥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이쪽으로 이제 빛을 차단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열 전도율이 많은 뭐 이렇게 왜 이렇게 고기를 굽는다거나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음식물이 닿게 해야 또 열 전도율이 잘 돼서 뭐, 그러니까 뭐 감자 굽고 이럴 때는 그 반대로 짜는 게 맞다고 거기는 그렇게 돼 있대요. 그런데 또 쓸데없는 얘기 했죠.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놓고, 이제 우리 친구도 여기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주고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제 반죽을 한번 시작해 볼까? 신나. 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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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 좀 이렇게 막 하고 나면 좀 기분이 낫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한 번 올려. 움직이지 마. 꼼짝 마. 얼음이야. 꾹꾹 눌러라. 그 이제 앞에서 이제 그대로 따라하겠죠. 꾹꾹 눌러라. 꾹꾹 눌러. 이런 활동놀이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면서 이제 재밌어지는 거예요. 뭐 이게 아이니까 이게 가능한 거지 어른들한테 <laughs> 적합하지 않잖아요. 이런 걸 좋아하는 애들은 아이들밖에 없어요. 자, 그럼 이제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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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해서 이제 이렇게 넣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지금 이렇게 닫으시면 이게 흔들리잖아요. 근데 이런 데가 이렇게 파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딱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벗겨, 이렇게 이탈되지 않는다고요. 자, 그러면 아이가 여기를 잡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저는 여기를 잡죠. 자, 몇 분 구울 거야? 뭐 정확하게 시간표는 안 되죠. 그러면 이제 뭐 마음대로 띵띵띵띵띵. 자, 5분이 돌아갑니다. 빵을 굽는 기계가 되는 거예요. 자, 잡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얘를 여기를 이렇게 꽉 잡고요. 애들 이거 꽉 잡아요. 자기 몸이 막 흔들린다는 생각이 들면 막 흔들어줘요. 아, 어디서 빵 냄새가 나니?
안 난대요. 그러면은 한 번 더 해달라는 얘기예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머, 기계 바꿔야 되겠다, 그쵸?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제 그 쥐가 힘들면 띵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저도 땡 그래요. 자, 그러면 힘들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꺼내요. 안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네. 자, 끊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쓱쓰기, 싹쓰기, 쓱쓰기, 싹쓰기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사용하려고 제가 이렇게 칼을 준비했죠. 이제 무슨 맛의 빵 맛이 들어있을지 나는 알지 못해요. 여러 가지 과일 맛이 들어있을 것 같아. 다 틀린 걸 넣었잖아. 자, 그러면 어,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쑥쑥쑥쑥쑥. 항상 이제 애들이 해보고 싶어 하죠. 근데 이제 선생님 먼저 하시고 항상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아이한테도 이제 시연이 먼저 항상 들어가야 돼. 이렇게 사용하는 거야 라고 이제 나도 기다리고 너도 기다리는 걸 이제 배우는 거죠. 자, 이렇게 됐고, 아, 바나나 맛이었구나. 자, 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 이제 이런 활동이 이렇게 계속 진행되면 아이들 집중 잘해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수업을 어떻게 진행해야 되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어요. 이게 부자료로 잘 돼 있는 교재예요. 그러니까 그냥 거저죠. 그러니까 조금만 연습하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러면 쭉 이제 5개 정도 생기겠죠. 어떤 친구에게 어떤 맛을 줄지는 이제 본인이 정하고, 저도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손잡이가 생긴 어떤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나눠 먹고 짠 한번 하고, 냠냠냠냠냠냠 맛있게 먹자. 소영이가 만든 빵이 맛있어. 최고야. 이제 뭐 이렇게 해주고, 고마워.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서 고마워. 이제 감사 인사 이제 이런 거 해주고, 이제 그 다음에 스티커 작업이 이제 이렇게 조금 수업 중에 이제 혼재되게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스티커 작업이 들어가죠. 자, 잊지 않았을까요? 자, 여기 뭐라고 쓰여져 있어요? 자, 그릇 안에 2개 퐁당, 그릇 안에 3개 퐁당. 그래서 3개가, 한 개가 3개로 나뉘어져 있고요. 한 개가 2개로 나뉘어진 걸 보겠죠. 눈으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커다랗게. 그래서 떼어주고, 그 다음에 붙여주고, 그 다음에 하나가 남는 건 왜 아직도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지? 그래서 이 하나는 이제 아이한테 떡하니 붙이는 거죠. 소영이를 잡아먹어. 너한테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더니 내가 너를 잡아먹고 말 테다. 또 괴물이죠. 자, 이제 그 다음에 목이 너무 마른데?
빵만 먹었더니 목이 너무 말라요. 자, 과일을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1가배 때만 오리기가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 이제 4세다. 가위 사용이 용이치 않은데 우리는 좀 길게 가잖아요, 수업을. 그러니까 아이들이 커 있어요, 나중에는. 됐죠? 처음에 접할 때만 조금 곤란한 거예요. 선생님이 이제 뭐 이만큼을 미리 말씀드리고 오려놓는다거나 이제 엄마한테 부탁을 하거나 그래서 해놓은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마세요. 자, 우리 뭐 아무것도 준비하실 거 없으세요? 라고 이제 말씀드리잖아요. 이제 그것처럼 이제 내 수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내가 이거를 내가 좀 이렇게 편하려고 조금 이렇게 하는 거지, 기대하지 않는 게. 자, 다음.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쑥 잘라서, 그 다음에 너 몇 개 오릴 수 있어? 그러니까 보통 아이들은 자기 연령에 맞는 걸 최대치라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뭐 다섯, 뭐 이 손 이렇게 해가지고 뭐 4개, 뭐 4살, 5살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보다 적게. 그럼 이제 뭐 너는 요만큼만 오려. 내가 하고 나서 빨리 하고 나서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그냥 또 막 잘라놓은 게 있죠. 제가 이제 이 시간을 조금 빨리 해야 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예쁘지 않게 이제 이런 식으로 휘리릭 휘리릭 오려서 이제 쓰레기 정리 딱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게 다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이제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색깔 분류 한번 해볼게요. 자, 빨간색 모여라. 자, 요게 탐색 들어가는 거예요. 탐색. 이걸로도 할 거 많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황색 들어가자. 그 다음에 이건 뭐 수박, 이제 초록색에 들어가자. 이제 색깔이 좀 덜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스타트 라인, 기준선. 거기에 딱 맞춰서 이런 게 세워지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많다 적다가 한눈에 보이잖아요. 뭐다? 그래프가 보인 거예요. 자, 우리가 그래프 작업을 제가 이제 여기 우리 이제 수학과의 책도 많으니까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프 수업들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응? 가로축, 세로축 이런 식으로 이제 명목 들어가고 이렇게 가리키죠. 우리 어차피 다 가리켜야 돼요. 가리킨다? 그냥 알려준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프 작업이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이렇게 그래프화 되어 있는 교구도 있죠. 이런 이제 교구들은 이제 시중에 얼마든지 우리 교재도 그렇지만 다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이거는 이제 키즈, 풀팩 키즈 3단계 있는 그래프 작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수학동화 들어가 있고, 수샘 교재 들어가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 교재, 아니, 교구에 대한 이제 활동책이 들어가 있어요. 얼마든지 이제 알아보시면은 구입이 가능하시죠. 그래프를 가리키기 위해서 이렇게 교구화되어 있는 게 있다는 거 이제 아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그 작업을 우리는 이제 지면으로 이런 활동 전에, 다음에 지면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가르쳐야 된다는 거 이제 아시면 되시겠죠. 그걸 우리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도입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래서 한눈에 볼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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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많다, 적다 접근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분류죠, 분류. 가르기요. 가르기를 하는데 어려운 접근법 안 되죠. 쉬운 접근법. 자, 우리 분류를 가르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이렇게 분류를 이제 이렇게 해서 가르치잖아요. 이렇게 뭐 벤 다이어그램도 가르치고, 이렇게 가르치기 전에 우리가 이런 놀이 활동, 이런 게 노출됐을 때, 쑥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자, 그러면 처음에 자, 과일이 이렇게 마구마구 이렇게 있었어. 그러면 소영이가 먹고 싶은 것은 이쪽에, 소영이가 먹고 싶지 않은 건 이쪽에 한번 놓아볼까? 시작, 시작, 출발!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가르기를 하겠죠? 벌써 분류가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막 섞어, 막 섞어. 이번에는 엄마에게 주고 싶은 거, 그 다음에 엄마에게 주고 싶지 않은 거 분류해볼까? 그래서 막 또 가르기를 막 지가 해요. 그런데 아이들이라서 그런지 자기가 먹고 싶은 과일 이전 먼저 했잖아요. 절대 엄마한테 주지 않아요. 아이들이 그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완전히 분류 칸을 정해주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하고 있는 게 이렇게 이제 담을 그릇을 또 하나 만드는 거야. 종이접기 또 하나 들어가야 되죠. 딱 이제 좋아하는 색깔 또 하나 이제 꺼내서 너도 하나 접고 나도 하나 접을 거야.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게. 이제 색종이 좋아하는 색깔 꺼내. 좋아하는 색깔 없을 수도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냥 하나 주고, 그냥 요즘 아이들이 막 여러 가지 색을 다 이렇게 구입이 가능해가지고 색깔을 다양하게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뭐 많이 얘기해요. 그런데 이제 저는 매일 사용하다 보면 이제 필요 색깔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색깔을 이제 딱 네가 좋아하는 거, 내가 그거를 정해주지 않아요. <laughs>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그냥 줘요. 자, 종이접기 아주 쉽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것만 사용합니다. 어려우면 걔도 어려우면 나도 어렵고 내가 어려우면 걔가 어렵고 막 그런 거잖아요. 자, 큰 네모가 있었어. 접근 방법은 똑같아요. 자, 꼭꼭 눌러라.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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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또 선인지 하죠. 길쭉이 네모 되었네. 예쁜 네모 접어볼까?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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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예쁜 네모 되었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펴. 세모도 해줘야 된다 그랬어? 안 해야 된다 그랬어? 해줘야 된다 그랬어요. 네, 해줄 거야. 그래서 자, 뽀뽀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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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자, 이제 그 접는 방법 보시면은 뭐 여기 2등분 한 선에서 한쪽만 한쪽만 이제 누릅니다. 뭐 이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애들이 그거 설명하면 알아요? 그러니까 그냥 꾹 눌러요, 그냥. 지금 이 종이접기 하는 방법 이런 거는 이제 다 이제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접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셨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선반처럼 생긴 뭔가가 생기죠. 자, 이렇게 <laughs> 부쉈어. 아니, 선을 공부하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선반이 생기죠. 자, 우리 이제 이 교재에 항상 이렇게 뒷면 이제 많이 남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거를 하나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다가 이거를 하나 이렇게 붙이는 거죠. 그럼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붙을 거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스카치테이프로 붙이면, 그러면 여기에다가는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올리는 거야. 이거 충분히 종이를 지탱합니다. 무게가. 이게 이 무게를 지탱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나 이거 어디다 해놨니? 이러다가 이제 또 끝나고 나면 <laughs> 찾죠. 아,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놨네요. 이런 거 이제 막 버리잖아요. 안 버려요? 나만 버려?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런 거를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렇게 펼쳐놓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죠. 그래가지고서는 이걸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여기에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지 않은 거 이렇게 분류를 가르치시는 거죠. 가르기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가르기가 되어 있는 걸로 보고 어떻게 가르기를 했을까? 이제 그 질문 내용을 물어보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쉽게 뭐뭐인 거, 뭐뭐가 아닌 거 이렇게 접근하는 게 거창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르기까지 끝났고 이제 이것도 이제 갈라서 여기 뭐 아까 양이라고 그러네요. 양이한테 음료수 만들어서 먹게 해줄까? 자, 이쪽 앞쪽으로 오세요. 무슨 맛이라고? 달콤해요.
뭐 새콤해요, 달아요, 뭐 이제 이런 이제 이야기 표현들 가능하겠죠. 그래서 오늘 또 이거 이제 다음 주에 또 선생님이 어떤 친구들을 데리고 나올지 기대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또 정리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문을 닫는다. 뽀로. 자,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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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갈 시간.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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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만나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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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손 했나요? 이때 다음 주에 안 만나요. 그럼 이제 애 반응을 볼 수 있죠. 이래요. 성공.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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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손 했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이걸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끄나요?